bitcoin 가격이 육만 달러 이하로 하락하면서 시장의 매도 압력이 뚜렷이 감소했습니다. 디파이 머스크와 트럼프의 무대본 대화가 실패로 돌아가며 네티즌들이 방송 전부터 이미 화제가 되었다고 조롱.
The United States will be the number one lowest cost of energy and electricity.
커뮤니티에서 다섯 가지 죄로 지적된 솔라나, 솔라나의 거래 왕국이 과연 가짜 판롱인지 살 글로벌 디지털 금이 기업 자본 지도를 재편하고 있으며 아홉 개 국가가 비트 십사 일간의 자금 유출이 끝났습니다. 그레이스케일 ethereum 이티에프가 이제 반성해야 할까요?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측정하며 이십사 시간 부의 비밀번호를 창호하고 함께 점차 부자가 되어봅시다.
팔월 십사일 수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암호화폐 시장 이십사 시간 데이터 헤드라인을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이틀 연속 육만 달러를 돌파한 후 오늘 자정 열두 시 삼십오 분경 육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는 육십천칠백 달러 근처에서 변동하고 있습니다. 유티엑스오는 거래 출력 상태를 기록하는 방법으로 사용되지 않은 거래 출력을 추적하여 어떤 비트코인이 어떤 주소에 속하는지를 결정합니다. 현재 유티엑스오 모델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높은 지지대에 있으며 상하 저항이 적어 하향 돌파가 쉬운 상태입니다. 장기 보유자는 늘어나고 단기 보유자는 줄어들어 역사적 데이터에서 높은 수준에 있으며 현물 bitcoin 가격 상승에 유리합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유통량은 어제와 거의 차이가 없으며 천오백삼십팔억 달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급과 수요의 관계로 인한 가격 위험에 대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일 년간 처음으로 데드 크로스를 경험했습니다. 즉 오십 일 단순 이동 평균선이 이백 일 단순 이동 평균선을 하향 돌파하는 현상입니다. 이 현상은 가격 하락을 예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차 이후 bitcoin 가격은 육만 달러를 여러 차례 하향 돌파하며 육만 달러 근처의 높은 지지대를 무너뜨리고 하향으로 유리한 공간을 형성했습니다. 매도자 우위가 점차 두드러지며 오늘 발표될 씨피아이 지수와 함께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면 시장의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가 약화되어 비트코인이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bitcoin 네트워크의 가스비는 삼 사토시로 올해 강세장 이래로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으며 ethereum 네트워크의 가스비는 일 점 사팔육육사육 gwei로 역사적 저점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증시 유동성이 부족해 비트코인과 같은 소형 미증시에 신경 쓸 여력이 없습니다. 중동 갈등의 발발 전 단계에 있어 자금이 비트코인에서 철수하는 경향이 있으며 갈등 발발 후 bitcoin 가격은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재 경제 형식의 변수도 많아 최근 경제 상황과 암호화폐 사건으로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현재로서는 bitcoin 가격 하락에 어려움이 적다고 보지만 최근 발표될 씨피아이 데이터를 통해 다음 시장 방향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좋아요, 좋아요와 팔로우를 눌러주세요. 이십사 시간 내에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 분야의 최신 뉴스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bitcoin 채굴의 수익은 상당하지만 전력 소비가 매우 크다는 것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bitcoin 하나를 채굴하는 데 드는 전력 비용이 수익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채굴자들은 고민이 많고 전력회사와 환경보호기관들도 걱정하고 있습니다. bitcoin 채굴은 정말로 전기를 너무 많이 소모해. 이뿐만 아니라 에너지 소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많은 새로운 기술들이 전력을 더 친환경적으로 얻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정 에너지와 재생 가능 에너지가 그것입니다. 이러한 신재생 에너지를 어떻게 결합하고 활용할 것인지가 현재 채굴업계와 정부가 탐색하고 있는 주제입니다.
원래 미국 동부 시간으로 오후 여덟 시에 시작될 예정이었던 인터뷰가 많은 관심을 받았으나 일곱 시 사십칠 분에 트럼프가 라이브 연결을 발송한 후 너무 많은 사용자로 인해 공간에 접속할 수 없다는 알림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머스크는 여덟 시 십팔 분에 X가 대규모 디디오에스 공격을 받고 있으며 복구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방송은 정상화되었고 방송의 주요 하이라이트는 머스크가 트럼프의 암살 시도 사건을 언급한 것입니다.
I have set the ambitious goal that by the end of my term, the United States will be the number one lowest cost of energy and electricity of any nation on earth. We can make it so inexpensively.
미국만이 아닙니다. 점점 더 많은 나라들이 암호화폐 채굴이 에너지와의 관계가 단순한 소비에 그치지 않고 잘 활용하면 상생할 수 있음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최근 칠월 영국 bitcoin 정책 조직은 bitcoin을 지속 가능한 전력망과 재생 가능 에너지 발전에 활용할 것을 전면 지원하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bitcoin 채굴업계는 예비 재생 가능 에너지에 대한 완전한 탄력적 수요를 제공할 수 있는 기술 중 하나라고 언급했습니다. 올해 bitcoin 채굴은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며 그 미래는 분명히 에너지를 얻은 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어제 삼 년 만에 소셜미디어 플랫폼 X에 돌아와 십일월 대선 캠페인을 위한 여러 동영상을 게시했습니다. 또한 오늘 여러 트윗에서 그의 상징적인 슬로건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를 여러 번 외쳤습니다. 그러나 어제 인터뷰가 끝난 후 트럼프가 암호화폐나 bitcoin에 대해 전혀 언급하지 않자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크게 실망했습니다. 코인게코 데이터에 따르면 트럼프 관련 코인들은 모두 잠시 하락세를 보였으며 그 중에서 MAGA Again, MAGA A의 하락폭이 가장 컸습니다. 한 시간 동안 팔 점 팔 퍼센트 하락했으며 MAGA 트럼프와 MAGA Hat MAGA 등도 한 시간 내에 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암호화폐 지지자들의 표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아는 대기업들이 트럼프의 지지를 회복하기 위해 선도적으로 나섰습니다.
펌프 닷 펀의 토큰 거래 페이지를 무작위로 열어보면 로봇 거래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펌프 닷 펀에서 열 개의 상대적으로 활발한 토큰을 찾아보니 이 열 개의 토큰의 총 팔천이백육십팔 건 거래 중 팔십 점 팔오 퍼센트가 로봇 거래였고 실제 사용자 거래량은 이십 퍼센트도 안 되었습니다.
로봇 비율이 가장 높은 토큰은 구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하며 평균적으로 각 로봇이 이 구간 내에서 백오십구 회 거래한 반면 실제 사용자는 평균 일 점 구구 회 거래했습니다. 그러나 솔라나의 각 사용자 일일 거래량은 이백십칠 회로 다른 공체인보다 훨씬 높습니다. 동시에 현재 에솔의 인플레이션율은 오 점 일 퍼센트로
외부 의견에 따르면 마라톤의 이번 조치는 트럼프에 대한 지지를 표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는 올해 여러 차례 미국 비트코인 채굴자를 공개적으로 지지하며 비트코인 채굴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에 대항하는 마지막 방어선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모든 미채굴 비트코인이 미국에서 생산되기를 희망한다고도 언급했습니다. 칠월에는 비트코인 채굴을 옹호하는 내용이 공화당 이천이십사 년 당헌에 포함되기도 했습니다. 같은 달 트럼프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미국이 비트코인 채굴 전력 비용이 가장 낮은 나라가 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대기업 채굴업체들의 지지가 트럼프에게 도움이 될지 궁금합니다. 그런데 현재 미국 경제의 하드 랜딩 우려가 어느 정도 커진 상황이므로 오늘 밤 발표될 씨피아이 데이터가 중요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견딜 수 있을지 모두 오늘 밤 데이터를 주의 깊게 지켜보아야 합니다.
터키 대기업이 십육억 달러를 엘살바도르에 투자하며 비트코인 시티에 봄이 올까요? ethereum 거래량이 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ETH가 드디어 자금을 안정시켰습니다.
안녕하세요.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엘살바도르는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엘살바도르의 암호화폐 정책은 국제사회에서 많은 비판을 받았지만 이들은 암호화폐 수용을 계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엘살바도르 의회는 디지털 자산 발행에 관한 법안을 승인하였고, 이는 디지털 자산의 공개 발행 및 양도를 허용하며 디지털 자산의 법적 틀을 마련하고 비트코인 채권 발행의 법적 기반을 다졌습니다. 엘살바도르 대통령 부켈레는 국가가 디자인한 암호화폐 지갑 개발, 투자 시민권 프로그램 출시, 십억 달러 비트코인 화산 채권 발행 등 여러 비트코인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였습니다. 부켈레는 그의 비전과 계획을 전 세계에 증명하였고, 최근에는 이 독특한 배치하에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였습니다.
최근 아르헨티나 사법총검찰청 아이지제이가 암호화폐를 등록 자본으로 사용하는 회사를 공식 승인했습니다. 이는 아르헨티나와 라틴 아메리카 전역에서 역사적인 사례입니다. 이 회사는 비트코인과 유에스디씨를 초기 자본으로 사용하며 총 약 오백 달러입니다. 아이지제이는 암호화폐가 기업 재무보고서에서 투명성과 정확성을 보장하도록 규범을 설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암호화폐의 평가 방식과 재무제표에서 이러한 디지털 자산을 올바르게 기록하는 방법을.
In the short term, this will generate jobs and help provide financial inclusion to thousands outside the formal economy.
비트코인 시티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처음 제안되었습니다. 이 도시는 지열 에너지로 전력을 공급받으며 주민들은 다양한 세금이 면제됩니다. 시내에는 거대한 비트코인 기호를 세울 계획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비트코인 시티는 실질적인 진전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일포트 홀딩이 비트코인 시티 주변 항구에 투자함에 따라 비트코인 시티의 부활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부켈레는 이천이십이 년 말 엘살바도르가 매일 한 개의 비트코인을 계속 구매할 것이라고 발표했으며 법정 화폐로 비트코인을 구매하기 어려워질 때까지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이트의 기록에 따르면 엘살바도르 정부는 매일 한 개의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정책을 실제로 실행하고 있으며 현재 엘살바도르는 오 점 팔 사 사 오 점 칠칠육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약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에 해당합니다. 역시 독특한 시각을 가진 남자입니다. 최근 상장된 ethereum 이티에프 중에서 가장 높은 수수료를 부과하는 것은 그레이스케일의 이티에이치입니다. 이티에이치의 수수료는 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하며 이는 다른 이볼개의 경쟁 펀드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반면 프랭클린의 수수료는 영 점 일구 퍼센트로 가장 낮습니다. 예상대로 그레이스케일의 ethereum 신탁 이티에이치엔은 거래 첫날에만 사 점 팔사억 달러를 손실했으며 현재 이티에이치엔은 총 이십삼억 달러의 이티에이치를 손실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월요일은 그레이스케일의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이는 그레이스케일 ethereum 이티에프가 출시 이후 처음으로 자금 유출 제로를 기록하며 출시 이후 매일 자금 유출이 지속되던 상황이 종료된 날입니다. 반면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지비티씨는 자금 유출 제로를 기록하기까지 거의 사 개월이 걸렸습니다.
최근 비트코는 더블유비티씨 비즈니스를 비티 글로벌과의 합작 회사로 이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계획은 이천십구 년 이후 비트코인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되었던 비트코의 다중 서명 기술과 냉저장 기술을 사용할 것이며 이행 기간은 육십 일입니다. 손우천은 개인적으로 더블유비티씨에 참여한 것은 전적으로 전략적 고려 때문이며 더블유비티씨의 비밀 키를 통제하지 않으며 어떤 비트코인 보유 자산도 이동시킬 수 없다고 강조했지만 커뮤니티는 여전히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파이 프로젝트 메이커디아오의 커뮤니티는 더블유비티씨를 메이커 담보 창고에서 제거할 것을 제안하는 제안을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최근 비트코인의 약세로 인해 더블유비티씨의 큰 변동성이 사람들의 우려를 증대시켰습니다. 많은 분석가들은 더블유비티씨가 불안정해지고 있으며 만약 이것이 부실해지면 ethereum의 대부분의 프로젝트도 연쇄적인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직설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The goal is to Give uh, U S investors the best possible, efficient, regulated, safe access to crypto in their brokerage accounts.
이티의 자금 유출 감소는 향후 몇 달 동안 ethereum 가격 상승의 주요 상승 촉매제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지난주의 체인상 데이터 거래량을 기준으로 ethereum은 백육십오억 달러의 거래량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ethereum과 베이스에서 활동을 증가시키면서 ethereum의 거래량은 십이 퍼센트 증가했으며 같은 기간 동안 ethereum 엘투 베이스의 거래량은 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ethereum 이티에프에서 긍정적인 유입이 발생한 이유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에 현물 ethereum 이티에프 일일 총 거래량은 이 점 팔육억 달러로 지난주 금요일에 일 점 영육육구억 달러를 훨씬 웃도는 수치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이 높은 수수료를 설정한 이유는 다른 발행사들이 영부터 시작하는 것과 달리 그레이스케일은 이미 해당 펀드를 보유하고 있어 사용자가 있던 상황에서 전환만 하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그레이스케일은 수수료 영 점 일오 퍼센트의 ethereum 미니 신탁을 출시했습니다. 그러나 이티에이치가 수수료를 낮추지 않으면 사용자들이 다른 발행사로 이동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독일 국영은행 케이에프더블유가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채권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 은행은 스투트가르트 디지털 거래소 비에스디를 인프라 제공 파트너로 선택하여 블록체인 기반 디지 엔비디아의 주가는 지난 사 일 동안 거의 십칠 퍼센트 상승했으며 시가총액이 사천억 달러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번 반등은 시장 전반을 끌어올리며 이 기간 동안 엔비디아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약 이십이 퍼센트 상승에 기여했습니다. 최근 공개된 문서에 따르면 비트코인 채굴 기업 아르고가 갤럭시의 삼천오백만 달러의 구제 대출 상환을 완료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 기업 마라톤 디지털이 시장 조건 및 기타 요인에 따라 총 이 점 오억 달러의 전환 우선채를 적격 기관 투자자들에게 발행할 계획입니다. 이 채권은 이천 제이케이 거래 플랫폼 베셀이 mainnet이 스크롤에 런칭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용자는 웨일롭을 통해 더 높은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 제이케이 거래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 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